좌표를 정해. P 좌표를 P, 여기 P 좌표 점, 요즘은 T, 이렇게 잡아. 이 함수식이 여기가 Y, 이게 함수식이니까 X에 T를 대입하면 되겠네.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3T 이렇게. 제가 P를 구한 거야. 왜 구했냐면 이 좌표를 구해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텐데 이 넓이는 이렇게 할까? 넓이는 자, P 좌표를 이렇게 정하면 얘가 T야. X 좌표니까 T. 요게 Y 값이니까 요게 Y 값이야. 이렇게 여기 Y 값. 그래서 삼각형 POH의 넓이를 구하는 식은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T 곱하기 얘가 높이 PY 좌표가 높이야, 높이. 마이너스 제곱에 더하기 3T 이렇게. 이거 전개하면은 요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t 세제곱. 뒤에 거 전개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t제곱인 3t제곱인데 2분의 1 있어. 2분의 3 t제곱 이렇게. 얘가 POH 넓이인 거지. T가 있네. 얘를 그냥 FT라고 하자. FT 이렇게. FT라고 해. 그러면 이 FT가 최대가 될 때의 OH 길이. OH 길이는 얘가 T네 그냥. T를 구하시오 그런 뜻이네. 자, 그럼 얘를 자, 3차식이니까 얘가 최대일 때란 얘기는 요 그래프의 모양을 그려야 돼. 미분해서 이렇게 F'T 미분해 마이너스 2분의 3 t제곱 미분해 3t 이렇게. 자, 그 값을 찾을 거야. 인수분해 해야 돼. 인수분해가 좀 까다롭네. 2분의 마이너스 3t로 묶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3t로 묶어주면 인수분해가 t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. 맞지, 맞지? 자, 그래서 증감표를 그릴 거야. T가 주인공 F'T, FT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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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릴 거야. 증감표를 그려. 자, 0일 때 값이 그 값이니까 기준 0하고 2 이렇게 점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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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값, F'T는 0이고 2보다 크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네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. FT는 감소 증가 감소. 자, T는 요 길이가 T니까 T에 보면 0부터 아무리 커도 3을 넘어가면 안 되겠네. 즉 여기서부터 0부터 3 어딘가까지 이렇게 그 사이에서는 그래프의 모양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여기가 극대이면서 뭐가 된다? 최대가 된다. 이렇게. 그때의 t를 구하시오. 2네 2. 따라서 그때의 t값, OH 길이는 얼마? 2. 요게 정답이 되겠네.